네, 안녕하세요. 가빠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PE버전인데, 아니 P인데 PC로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려요. 네, 일단 이렇게 하면 서바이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바이벌로 하면 나 허기창이 밑으로 내려오고, 아, 나 니 누구야?
에? 나야.
아짜! 나가, 나가, 나가.
왜? 유후.
방송하잖아.
알겠어.
진짜 나가라.
알겠어.
네, 친구고요. 나가라고.
응?
나가, 진짜.
알겠어. Hi, goodbye. 난 영국 남자.
네, 친구고요. 네, 일단 작업대를 만들면 이렇게 돼 있어요. 미쳤나.
가나다야.
중인데요. 사기.
<laughs> 아, 잘못 들었어.
아, 나가 좀.
알겠어. 난 다른 데에서 놀게.
아우치. 네, 그 다음에 조합대가 가장 신기한 게, 조합대가 오늘은 짧게 할 거예요. 이렇게 고개가 돼요.
네.
막대를 만들고 막대 뿌려. 그리고 이렇게 하면 곡괭이가 돼요. 그 다음에 2피해까지 떠요. 이게 사기인 거죠. 이렇게 하면 4피해 이렇게 나옵니다. 이래서 좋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4피해 이렇게.
자,
아무튼 아나이씨.
안녕. 아, 죄송. 잘못 들렸어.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용서!
아짜. 중1이 뭐 하는 거야?
사장님, 제발. 용서해주세요.
미쳤나.
사장님.
다. <laughs> 아무튼 이제 크리에이티브를 보여드릴 거예요. 확실히 영향이 크고요. 네, 다음 영상에는 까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크리에이티브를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지 마라. 호스트 꺼버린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 들어왔어, 씨.
뻥이야. 내가 왜 들어왔냐. 봐봐.
지울 거야.
어?
멀티.
난 들어왔는데.
껐는데 왜 들어와지지? 아무튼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이거 좋은 점이고요. 영상을 찍고 컴퓨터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핸드폰 버전을 숨기면 되지만,
헤헤헤헤헤. 난 많이 돼.
네, 아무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뿅!